안녕하세요. 솔로몬TV 손 변호사입니다. 여러분, 설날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저런 이야기들, 가벼운 주제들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명절, 그 구정 명절에는 군포의 동생 집에서 부모님이랑 함께 보냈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우리 <laughs> 조카가 두 돌이 지나서 이제 3살인데 막 설날 세배하는 모습도 보고, 동생은 효자라서 벌써 결혼을 했는데 저는 아직 불효하고 있습니다. 미혼이라서 저도 언젠가는 이렇게 큰 손주 세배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 명절에 어머니와 좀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어머니가 문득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니, 왜 이렇게 구독자가 안 느니? <laughs> 이런 말씀을 하시길래, 아니 엄마 괜찮습니다. 지금 구독자가 2,000명도 안 되는데도 아이고 별의별 공격을 다 받고 고소고발 징계 청원 힘들어 죽겠습니다 <laughs> 하면서 구독자 더 늘지 않아도 된다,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근데 또 어머니 말씀이 아닌 게 아니라 제가 19년 7월부터 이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지금 19년, 20년 이렇게 하면 2년 반이 좀 넘었습니다. 2년 반이 됐는데 구독자는 적지만 상당히 또 영향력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를 들면 저희 사무실에 이제 전화가 막 들어오는데 여러 전화를 늘 받죠. 최소 5분 이상은 매일 전화가 오시는데요. 10분 넘어갈 때도 있고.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몇몇 분이 그런 말씀을 했었습니다. 병원에 가서 컴플레인을 했었는데 저를 알기 전에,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기도 전에 무슨 컴플레인을 했는데 이거 손 변호사 솔로몬 TV 그거 보고 그러는 거죠? 막 그랬다는 거예요, 원장이. 그러니까 그 환자분은 그 원장 말을 듣고 제 유튜브를 찾아봤다는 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환자분들보다 오히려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께서 저를 더 많이 아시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또 이게 긍정적인 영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이 저를 알아서 저를 공격하거나 비난하시는 분도 많지만 많진 않죠. 특정 몇몇 분들이 그럽니다. 그 정상적인 환자분들한테 책임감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합의를 하시는 분들이니까. 그래서 어떤 좋은 영향이 있냐면 약간 이 환자분이 솔로몬 TV의 손 변호사랑 컨택하는 걸 조금 눈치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무슨 말이냐면 손 변호사랑 컨택해가지고 합의를 하게 되면 좀 더 무서울 수도 있고 법적인 조력을 받게 되니까. 그러니까 조금 환자분들 좀 달래면서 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가려고 어느 정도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는 언뜻 나를 알지도 못하면서 그 원장은 나를 욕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뭐 그런 쪽으로 환자분께서 변호사를 컨택할까봐 <laughs> 눈치를 봐서 어느 정도는 환자한테 조금이라도 뭐 가식이든 진심이든 진정성 있게 책임감 있는 모습을 대하려고 한다는 그런 소식들을 좀 듣게 돼서 뭐 구독자는 적지만 그래도 좀 보람이 있고, 또 그런 면에서 조금씩이라도, 정말 조금씩이라도 성형외과에서 환자분들한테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그 성형외과 문화를 조금 개선시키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보람이 있기도 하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말 안타까운 사건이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뭐 언론에 나왔던 여러 가지 사건들도 그렇고, 저는 앞서서 제 유튜브 영상에서 대리수술이나 유령수술 별로 없다, 너무 그건 걱정하지 마시라, 그런 이야기 많이 했었는데, 최근에 제가 선임했던 사건에서 환자분이 녹음기를 들고 간 사건이 있었거든요, 수술실에. 근데 완전히 대리수술을 했던 사건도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건 지금 좀 원만하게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는데, 만약에 여전히 병원이 끝까지 우기면 아마 언론에서 크게 다뤄질 만한 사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뭐 한편으로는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고 있어서 뭐 제가 보람도 있지만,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그 악습들, 그런 부분들이 정신 차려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정말요. 그리고 또 여러분, 흥미로운 소식이 한 가지 있는데요. 제가 유튜브 수익을 처음으로 받게 되었습니다. 유튜브는 그냥 이렇게 뭐 영상이 되면 수익을 주는 건 아니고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고, 특히 100달러가 넘어야지 처음으로 이렇게 첫 수입을 지급을 해 주는데요. 제가 한 달 수입이 한 만 얼마? 뭐 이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게 한 10달 정도 채웠고요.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지 2년이 넘어서야 <laughs> 처음으로 그 수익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100달러였으니까 10만원 좀 넘었는 금액이었는데요. 이 금액을 어떻게 좀 의미 있게 활용하면 좋을까 생각을 했다가, 제가 100달러가 채워졌을 때가 12월 달쯤이었는데, 그때가 고 김용균 씨 그 참사가 일어났을 3주기였습니다. 그래서 사단법인 김용균 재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노동자들 권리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는 곳이고, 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있잖아요. 그거 관련해가지고도 노력하는 단체고, 거기 이제 김용균 씨 어머니가 굉장히 노동자들 권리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십니다. 그리고 제가 뉴스에서 볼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울컥하고 또 부끄러워지기도 하고, 그래서 첫 수입은 <laughs> 그 재단에 이렇게 기부하는 걸로 했습니다. 사실 뉴스를 보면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습니다. 제가 직접 경험하고 있는 성형 부작용 피해 사건도 너무 고통스럽고 당사자들한테 힘든 사건이지만, 뭐 뭐 매달 거의 매일 일어나고 있는 그 근로자들, 노동자들의 어떤 그런 참사들, 또 여러 가지 뭐 사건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마음이 아파지는 뉴스들이 많습니다. 사실 이제 그런 좀 뉴스들을 볼 때 제가 눈시울이 붉어질 때가 있는데요. 그때 뭐 슬픈 소식이라서 붉어지기도 하지만 가장 크게 제가 느끼는 거는 부끄러움의 감정입니다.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래도 변호사니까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성형외과 문화를 좀 바꾸고 있는 것처럼 사회에서 법조인한테 있는 책임감이란 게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판례라든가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한 명의 변호사가 바꾼 것들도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텐데 못 도와드렸던 사건이라든가, 아니면 뭐 제가 조금이라도 뭔가라도 할 수 있는 사건인데도 아무것도 못했다는 걸 느꼈을 때, 그런 사건들을 맞닥뜨렸을 때 무력감을 느끼기도 하고 정말 한없이 부끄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성형외과 사건들, 의료분쟁 사건들이 좀 어느 정도 제가 마무리를 좀 하고 성과가 좀 있고 정말 많이 문화가 개선되면 다른 사회의 어떤 어두운 부분이라든가 또 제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디에 있는지 좀 찾아서 지금 이렇게 성형외과 문화를 좀 개선시켰던 것처럼 좀 어디인가 훌륭하게 쓸 수 있도록 좀 노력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했습니다. 그래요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들께서도 다 그런 마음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오늘 설날 이야기, 또 성형외과 원장님들 사이에서 있는 뭐 저의 뭐 그런 이야기들, <laughs> 또 유튜브 수익 이런 이야기 가볍게 해봤습니다. 여러분 뭐 아직도 겨울이 춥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이니까 바이러스도 조심하시고 개인 방역 수칙 잘 지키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. 소리 높여 변호하겠습니다. 솔로몬TV 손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